맛과 영양까지 한 번에 잡았다. 아비가일이 선택한 이번 맛집은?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아, 사장님이시죠?
네,
제가 요즘요 하, 기운이 없어서 그런데 혹시 여기서 탁 힘이 쑥 올라가게 하는 음식을 어?
제가 책임지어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요?
이걸 먹으면 절로 힘이 난다? 스태미너 보양식의 결정판 전복이 준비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냥 먹어도 맛있는 전복을 미역국에 퐁당퐁당
예로부터 전복은 원기 회복에 그렇게 좋다고 했는 음식이고요. 미역은 또 피도 맑게 해주잖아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한치를 먹기 좋게 잘 잘라주고 채소와 면까지 얹어주면 이게 바로 상큼 매콤 물에 어우 푸짐하죠. 그런데 빨간 살얼음 육수가 독특한데요. 어떤 비법이 있나요?
저희들이 육수는 초장이나 된장이나 육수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과일로 육수를 만들거든요. 그래서 그 맛이 새콤달콤한 맛으로 하고 있습니다.
버터를 둘러 둘러 쏙쏙 잘 스며들어가게 전복에 칼집도 내주면 전복 버터구이 완성! 전복으로 한상 차림이 완성됐습니다.
오늘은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좋은 음식들 제가 맛보겠습니다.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전복과 미역, 어.
헉, 정말 맛있다. 음, 음, 진짜 깔끔하네요. 미역은요 정말로 짭짤한 게 아주 아주 맛있고, 그 특이하게도 이 미역국 있잖아요. 이 국물을 먹었을 때 뭔가 소고기를 같이 만들었을 때보다 전복이랑 같이 만들었을 때 훨씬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번엔 전복을 얹은 물에 나갑니다. 한치와도 찰떡궁합을 자랑한다는데요. 똑똑 쓱쓱 비벼서 입으로 들어갑니다. 호로록 호로록 호로록.
음! 한치는요 그냥 들어가자마자 찰 하면서 착 없어졌는데 이 전복이 아주 살아있는 게 입 안에서 꼬들꼬들꼬들꼬들꼬들꼬들꼬들 소리가 나면서 먹는데 와, 진짜 싱싱함이 입 안에서 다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더 부드러워질 거라 생각했어. 버터 입고 더 부드러워졌어. 버터 입은 전복의 맛은 어때?
매력적인 맛. 사실은 전복은 어떻게 먹어도 정말 맛있거든요. 저는 특히 이 버터 구이 했을 때 이 버터의 향과 전복의 향이 어우러지는 그 원더풀하고 사랑스러운 만남 너무 좋잖아요.
오늘도 다이어트를 다짐했지만 멈출 수가 없어. 맛있게 즐기고 즐기고 본능에 충실해 봅니다.